우리 집 앞에 나무가 하나 있었어요, 여름에. 그 밑에다가 화분을 내가 놔뒀는데 거기가 나무에 벌레가 여름에 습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생겼어요. 근데 그 벌레에 손을 쏘였어요. 화분 만지다가. 계속 톡톡 쏘더라고요. 팔이 너무 아팠는데 그날 금류초라에 가서 <clears throat> 당회장님 단에서 기도해 주실 때 치료받았어요. 그런데 그것이 나만 그런 것이 아니고 앞집에 있는 분이 그게 벌레에 쏘이고 또 우리 이 층에 사는 분이 또 그 벌레에 쏘였어요. 그분들이 앰뷸런스 싣고 너무 아파가지고 팔이 막 굳어 들어가서 다 병원에 갔어요. 두 분 다. 그런데 저만 당회장님 기도받고 치료를 받았어요. 그분들은 병원에서 입원했다 하더라고요. 멀리 보다가 내가 발을 접질렸어요. 발이 그냥 완전히 이렇게 탁 접어졌는데 그 부위가 부었어요. 걸을 수가 없었는데 당회장님이 그 잠깐 기도해 주셨어요. 그리고 치료받았어요. 그냥 바로 걷게 되었어요. 새 예루살렘에서 목자를 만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더 기도하고 더 영혼들 돌아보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. 할렐루야.